안녕하세요, 모둠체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 이번 영상에서는 왜 오늘 루시드가 육 점 삼이 퍼센트 상승을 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제 구 점 육육 퍼센트 하락한 다음에 육 점 삼이 퍼센트로 오늘은 크게 상승한 거죠. 그러면 어제 오늘 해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락한 거네요. 자, Motley fool 기사, 오늘 왜 루시드가 폭등하였나? 키포인트 첫 번째, 루시드는 경쟁자 리비안이 의미 있는 사 분기 제조 납품 결과를 보여주어서 올랐습니다. 공급망 이슈는 이천이십이 년 제조에 악영향을 주었고 투자자들은 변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본문입니다. 대량 생산 물량 감소에 대한 우려가 과도하게 작용했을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가? 루시드 주식은 이천이십이 년에 팔십 퍼센트 이상 하락해 있고 다른 전기차 회사들도 공급망 문제와 거시 경제 역풍 중에 판매를 늘리는 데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몇몇 경쟁자의 제조 관련 뉴스가 투자자들이 루시드가 자체 데이터를 보고할 때 어떤 말을 할지에 대해서 더 낙관적으로 보고 있고 이는 오늘 루시드 주가를 급등시켰습니다. 동종 전기차 스타트업인 리비안은 삼 분기에 비해 사 분기 생산 및 납품량이 크게 순차적으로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투자자들은 루시드가 사, 사 분기 및 전체 연도의 생산 결과에 관해서도 우려했던 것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리비안과 루시드는 모두 이천이십이 년의 생산량 예측을 낮췄습니다. 하지만 리비안은 올해 생산 목표를 거의 달성하지 못했다고 말했지만 삼 분기보다 사 분기에 삼십육 퍼센트 증가했다고 발표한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이는 공급망 문제가 이러한 초기 단계의 전기차 스타트업의 성장을 계속 제한하고 있다는 투자자들의 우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루시드 주가가 올해, 아, 작년 팔십 퍼센트 하락한 후에도 시가총액은 여전히 백십오억 달러에 육박합니다. 그 평가에는 아직도 많은 성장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루시드는 또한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 자본을 계속 조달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최근에 십오억 달러를 더 들여왔고 더 많은 돈이 필요할 것입니다. 자, 여기서 제 생각은 증자를 자주 하는 기업은 파산 가능성이 커서 투자를 피해야 하지만 사우디가 워낙 투자를 많이 해서 파산보다는 이 상황이 악화 시에는 경영진 교체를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긴 합니다. 이 물론 개인 생각이라고 제가 여기다 적어놨고요. 자, 그래서, 어, 이번에 경영진이 어떤 분들이 있는지 트위터에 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피터 롤린슨, 데렉 젠킨슨, 에릭 배치, 마이클 벨 있고 피터 호우딩거는 사임했다고 했는데 여기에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이 자료는 좀 지난 자료 같습니다. 등등등 해서 여기에 제가 볼 때 한국인이 아닌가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고요. 현대에서 일하셨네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이 대기업에서 일하셨던 분들이 경영진으로 참여하고 있다, 이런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래의 성공을 위한 핵심 촉매는 획기적으로 생산량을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만약 어제 리비안과 같이 연속적으로 성장하는 보고를 한다면 투자자들의 화를 진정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산이나 납품에 관한 부정적인 발표는 조심하세요. 오늘의 이익과 그 이상을 지워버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리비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잠깐 보고 가자면, 왜 오늘 리비안 주가가 올랐는가? 오늘 이 점 삼사 퍼센트 상승했네요. 자, 키포인트. 리비안이 이천이십이 년 생산량을 달성하지 못했다는 것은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었습니다. 리비안이, 어, 전년, 어, 삼 분기보다 사 분기에 삼십육 퍼센트나 생산량이 증가했다는 게 중요 포인트였는데요. 리비안은 사 분기에 만 대 이상 생산해서 이천이십이 년 토탈 이만 사천삼백삼십칠 대를 생산을 했고, 생산한다고 했었던 이만 오천 대에는 살짝 못 미쳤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게 이 생산량이 전 분기 대비 삼십육 퍼센트 상승했다는 겁니다. 리비안 주가는 이천이십이 년에 팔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시총은 백칠십억 달러입니다. 투자하는 이론은 강하고 계속적인 성장과 생산 볼륨에 달려 있습니다. 어제 오늘 해서 루시드는 다른 회사 관련 뉴스로 급등락을 하고 있는데요. 과연 루시드는 어떻게 생산을 하고 있을지 기대해 보기로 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